일부서 전달할게요.
어, 나 내려가도 돼? 정말 감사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원래 하던 일인데요.
여기 뭐
좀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입니까?
네, 네, 네.
오, 예.
제가 그 회의 때문에 막 몇 차례 덕분에 와서 인사드리긴 했는데 여기는 올 일이 전혀 없었어요.
예. 아, 예. 약간 특별한 장소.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전에 지어져 있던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네, 네.
꽤 됩니다. 음, 청와대 무슨 지금인지 아름다운.
네, 네. 그 백송도 아주 특이하게 예쁜데 심은 사람이 좀 특이한 분이시더군요. <laughs> 제가 가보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방송이 거의 뭐 청와대 상징처럼 보통 방송이 낮게 퍼지는데 이런 방송이 이렇게 크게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저, 저희는 다복소리라고 원래 부르는 예, 부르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Kezdődik a díszvacsora, amelyet Im Myung-bak.
Hungary. 먼저 양국
Visit factories and also a wind park we visited. So we will continue.
일부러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쪽 한번 봐주십시오. 이쪽 한번 봐주십시오.
아, 우선 당내 경선에서 어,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경쟁을 치르고 나면 또 경쟁 때문에 생긴 상처를 또 서로 좀 아우르고 어, 다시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어, 일요일 날 이낙연 전 대표님하고 회동 아주 좋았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제 제가 국회에서 마지막 예산안에 대한 어, 시정연설을 했는데, 어, 사실 생각해 보면 내년도 예산은 우리 정부보다 다음 정부가 쓸 몫이 훨씬 많은 예산 아닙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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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제가 첫 해에 갑자기 중간에 예산을 이제 인수하게 되면서 어, 추가 경정 예산을 어, 편성하는 등의 이제 좀 어려움을 겪은 바가 있어서 어, 내년도 예산은 다음 정부가 주로 사용할 예산이라는 점을 많이 감안하면서 그렇게 이제 편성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셨군요.
어, 우리 이재명 대표 어, 후보님은 지난 대선 때 저하고 당내 경선에서 함께 경쟁했고, 또 경쟁 마친 후에 또, 어, 다시 또 함께 힘을 모아서 함께 정권 교체를 어, 어, 해냈고, 어, 그동안 또 대통령으로서 또 경기지사로서 함께 이제 국정을 어, 끌어왔었는데, 어, 이제 나는 이제, 어, 물러나는 대통령이 되고 <laughs> 이재명 후보께서 또 새로운 후보가 계셔서 여러모로 감회가 아, 깊습니다.
네. 네. <laughs> 아직 많이 남으셨습니다. <laughs> 네.
어, 대선은 결국은 국민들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어, 지도자를 선택하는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근데 겪어보니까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정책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선 과정에서 좋은 정책 많이 어, 이렇게 발굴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또 그 정책을 가지고 또 다른 후보들하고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한다면 그 과정 자체가 국가 발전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된 정책이 또 다음 정부를 이끌어가는 하나의 이제 설계도가 되는 그 셈이기 때문에 어, 대선 과정에서 정책을 많이 좀 그 개발하고 또 정책을 통한 선의 경쟁을 펼쳐 주십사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이재명 후보께도 부탁드리는 말씀이고, 또 다른 후보들께도 어, 또, 어, 똑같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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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대통령. 이렇게 제가 그 일 대일로 이렇게 뵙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제 우리 그 대통령님께서 시정 연설하신 내용을 보니까 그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다 들어있어서 어, 너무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통령께서 원래 루즈벨트를 존경하는 대통령이라고 하시던 것 같은데 최근, 최근에 이제 미국 바이든 정부의 정책이 사실 거기서 많이 이렇게 시사받은 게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새로운 전환의 시대에 대대적인 산업 재편을 국가의 대대적 개입, 투자를 통해서 해야 된다. 예, 미래 산업 만들어야 된다. 그, 그 제가 너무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예, 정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기후위기 관련된 이제 의제들 중에 정말로 중요한데 이번에 참 그 당사국 회의에는 참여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이번 주 목요일에 어, 지이십부터 먼저 참석하고 이어서 어, 씨오피 이십육에 참석할 계획입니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이제 기후변화 대응을 사실 선도적으로 좀 해야 뒤따라가면 기회가 없고 조금만 앞서가면 엄청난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가긴 가야 되는데 현장에 이제 그 기업가들 입장에서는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가가 좀 대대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점에 정말 공감하고요. 또 우리 대통령님께서 지금까지 우리 민주당의 핵심 가치라고 하는 민생, 또 개혁, 평화의 가치를 정말 잘 수행해 오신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부 성공하는데 사실 저는 이제 경기도지사로 우리 문재인 정부 일원 아닙니까? 어쨌든 저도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했지만 앞으로도 우리 문재인 정부 성공, 역사적인 정부로 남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끝까지 많이 도와주시고요. 어, 아까 어, 우리 이제 이공오공 탄소 중립 목표를 위한 이제 탄소 중립의 시나리오, 그 다음에 또 그 과정에서 이공삼공 엔디씨 이 목표를 상향하는 것, 어, 그게 특히 이제 엔디씨 목표의 경우에는 다른 나라들이 뭐 육십 퍼센트니 오십 퍼센트니 뭐 이렇게 그 수치를 제시했기 때문에 우리가 제시한 수치가 오십, 사십 퍼센트 이러니까 좀 상대적으로 적어 보일지는 몰라도 실질을 보면 아까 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제시한 나라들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제 탄소 온실가스 배출 정점에 이르러 가지고 그때부터 서서히 온실가스를 줄여 나왔던 나라들이고, 우리는 이제 이천십팔 년이 온실가스 배출 정점이거든요.
네. 네. 오십이 퍼센트 하고 있죠. 네. 사실 네. 음, 그렇죠. 네. 네. 피크였죠. 네.
그러니까, 어, 비교해 보면 사실은 더 이제 우리가 속도 있게 단기간에 가파르게 줄여 나가는 것이어서, 어, 우리의 그 목표 제시가 훨씬 더, 어, 조금 과감하고 담대한 도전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거, 어, 그렇지만, 어, 뭐, 이, 그 기업에만 맡길 수는 절대 없고 정부가 확실히 뒷받침하고 국민들까지도 좀 실천 운동으로 거들어서 꼭 함께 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